후임이었다면 좋았을 전우.
어, 네. 뭐 특별히 저를 이렇게 구박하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안 계셔서 뭐 별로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.
지금 생각해본다면?
이현균 상병?
이영균 상병, 네, 이영균 상병 저쪽에 계신데요. 왜 이영균 상병이라고?
아, 워낙 사이가 좋지만, 네. 예, 근데 그냥, 예, 한번 제 후임이었으면 하는, <laughs> 아, 그냥, 정말 그냥, 예.
그냥 단지 뭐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?
아, 예, 시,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이름이 떠올랐어요.
그러니까 아무래도 선임이니까 여기 앞에서 말은 못하겠고 뭔가 있죠, 솔직히.
아니요, 아무것도, 정말 아무것도
솔직히 있죠, 솔직히.
없어요.
조금 더, 조금 더.
좀, 좀.
이 정도라는 거는 정말 많다는 거거든요. 네, 우리 이영균 상병, 네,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에는, 어, 우리 다이나믹 듀오의 최재호 이병입니다. 네. 어, 또 최재호 이병도 인기가 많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한번.
감사합니다.
네, 자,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역하고 꼭 같이 방송을 해보고 싶은 전우가 있다면 딱 한 명만.
어, 지금도 계속 같이 하고 있는데요. 양동근 병장님하고는 계속 같이 방송을
네, 왜 이유가 있다면요?
어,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오면 느끼는 건데, 어, 사회에서도 형이었고, 여기서도 지금 선임.